자, 안녕하세요. 이웃집오타쿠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서로 다른 영상이 겹쳐지게 보이게 하는 효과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주신 분에게 좋은 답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사실 이거 다 배웠던 겁니다. 저희가 지난 시간에 다 배웠던 부분이고, 배웠던 부분을 좀 응용 하시면은 아주 간단하게 겹쳐지는 영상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세 가지 영상을 준비를 했고요. 이제 기타 연주하는 영상, 그리고 음악을 듣고 있는 어린아이의 영상, 그리고 첫 번째는 음악을 듣고 있는 여성분의 영상이죠. 이렇게 세 가지를 준비를 했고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겹쳐지고 할 때 조금 뭐라고 해야 될까요? 서로 간에 좀 어울릴 만한 그런 영상이었으면 조금 더 자연스럽겠죠. 그런 것도 유념하시고, 몽환적인 분위기를 만들고자 했을 때 뭐 여행 브이로그라든가 이런 거 만들 때도 아주 10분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기타 연주 영상 먼저 첫 번째로 내려놓도록 할게요. 그리고 두 번째로 어린아이 영상. 어휴, 사이즈가 크네요. 조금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가 굉장히 크네요. 네. 자, 요 정도로 놓고요. 자, 그리고 첫 번째 여성분 영상 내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어휴, 이것도 사이즈 크네요. 그죠? 사이즈가 크니까 줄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줄여놓고 요 정도로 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면은 이렇게 핸드폰에다가 이어폰 잭 꽂고 헤드폰을 이렇게 꽂는 그런 영상이죠. 한 요쯤에서 기타 영상이 겹쳐지면 실제로 이 사람이, 이 여자분이 듣고 있는 음악이 아, 기타 연주 영상이구나 라는 거를 유추해 놓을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영상을 서로 간에 이렇게 기승전결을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것도 항상 유념을 하시고요. 자, 두 번째 거 어린아이 친구 영상은 좀 이쪽으로 옮겨 놓도록 할게요. 자, 이쯤이었죠? 그럼 이쯤에서 기타 영상이 시작이 돼야 되니까 요쯤에 내려놓고, 처음 시작할 때 겹쳐지지 않다가 이 음악을 들을 때 그때 영상이 겹쳐지게 해야 되니까요. 저희가 지난 시간에 배웠었던 거 뭘까요? Opacity죠. 불투명도, 요거 이용하시면 아주 간단하게 겹쳐지게 만들 수가 있는 것입니다. 뭐 조정 레이어고 뭐고 다 필요 없습니다. 왜? 이 영상과 그리고 이제 기타 연주 영상이 겹쳐져야 되니까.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영상을 약간 투명하게 만들어주면 밑에 기타 연주 영상이 보이게 되겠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그 원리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해놓고 처음 시작할 땐 불투명도 100%에서 시작을 하다가 저희가 원하고자 하는 시간대가 있었죠. 이쯤이었죠. 이렇게 음악을 딱 들을 때 요쯤이었죠? 여기서 자, 이렇게 찍어주시고요. 키프레임 찍어주시고요. 아, 50으로 바꿔줘야 되나요? 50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50으로 바꿔주면 저희가 처음에 시작할 때 핸드폰에다가 이어폰 잭을 꽂으면서 아직 음악 듣고 있는 거 아니니까요. 그죠? 음악 들을고자 했을 때 꽂고 이쯤에서 불투명도가 50으로 떨어지니까 요렇게 기타 연주 영상이 겹쳐지게 만들 수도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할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로 이제 어린아이 영상, 어린아이 음악 감상하고 있는 영상도 마찬가지로 불투명도를 찍어줘야 되겠죠. 투명하게 만들어줘야지만이 보이게 되겠죠. 근데 이 부분은 지금 제가 50으로 찍었기 때문에 아마 그대로 보이겠네요. 그죠? 요렇게 겹쳐져서 보여야 되겠네요. 저희가 끝까지 50으로 그대로 뒀기 때문에 보일 수가 있겠네요. 그죠? 자, 이런 식으로 아주 간단하게 뭐라고 해야 될까요? 겹쳐지게 하는 영상은 기본적으로 저희가 공부해왔던 불투명도, opacity를 조절해 가면서 서로 간에 겹쳐지게 만들 수가 있는 것이죠. 간단하죠? 그러니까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트랙은 항상 이 트랙에서 보여지는 순서는 제일 위에 쌓여져 있는 영상이 제일 먼저 보이게 되고요. 그 다음 게 두 번째로 보이고 밑 바로 아래 게 또 이제 마지막으로 또 보이게 되겠고, 요런 식으로 하는 그 트랙의 기본적인 개념, 구동되는 개념, 보이게 되는 그런 개념에 대해서만 인식을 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로 불투명도를 활용을 해서 이렇게 겹쳐지게 만들 수도 있다는 것도 다시 한번 이해하시면서 이렇게 겹쳐지는 영상 활용하시고 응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시간 간단하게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